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88일째 3월 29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우리는 하늘님 아버지의 살림살이를 받은 아들이기에 나아져야 할 것이 보다 나아져야 할 것이 아닌가. 하늘님 아버지에 대한 참된 생각이 더욱 자라 하늘님 아버지에게 더욱 가까워져야 한다. 내줄 것 내주고 알아야 할 것 더 알려고 하는 그것이 다 무엇인가 하면 하나, 즉 절대 하늘님과 하나 되어 하나로 지내기 위해서가 아니겠는가. 그야말로 오늘같이 추운 날 따뜻한 집안에서 평안히 보낼 것인데 오늘도 하나, 즉 하늘님과 하나 되고자 여기 나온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습니다. 하늘님 아버지에 대한 참된 생각이 더욱 자라 하늘님 아버지에게 더욱 가까워져야 하는 게 우리의 숙명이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하늘님과 하나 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합니다. 상대 세계의 식색과 탐진치를 벗어나 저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늘님과 즉 절대 하나와 하나됨이 우리 인생의 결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오의 명상 편지는 코로나19 사태와 이념 갈등으로 4분 오열된 대한민국과 한국혼을 하나로 봉합하고 치유하려는 순수한 마음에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정비공입니다. 정비공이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세상이란 뜻입니다. 정비공은 한국 유일의 종교 철학자이자 세계적 사상가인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소개합니다. 오늘살이 철학이란 우리의 식사를 절식하는 절식과 다석 류영모 체조, 그리고 걷기 운동을 실천하는 몸성이, 다음으로 평상심을 유지하는 맘노이, 그리고 하늘로 받은 본성, 즉 영혼을 불살라가면서 진리에 도달하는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승리하십시오.